안녕하세요 여러분, 히히입니다. 지난 일 편 핫플 추천에 이어서 이 편 경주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이 편에서는 경주의 역사, 음식, 경주 가는 법, 지역 가이드, 저의 개인적인 꿀팁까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가시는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로 준비해 봤고요. 계속해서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여행 영상이나 브이로그, 꿀팁으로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어, 경주를 얘기하려면 경주의 역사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신라의 역사는 지금으로부터 이천백 년 전인 기원전 오십칠 년부터 한반도 동쪽에 자리한 사로국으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박혁거세가 세운 작은 나라가 바로 신라입니다. 육 세기 후반 제이십사 대 왕인 진흥왕 때에는 강한 군사력으로 한경 주변 지역을 장악하고 고구려를 공격하는 등 삼국통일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리고 칠 세기 후반 제삼십 대 왕인 문무왕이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키면서 이 삼국통일을 이루게 되는데요. 이때 불국사, 석굴암 같은 귀중한 문화유산도 모두 탄생하게 됩니다. 신라의 수도였던 경주는 역사가 살아 숨쉬는 살아있는 박물관으로 불리우는데요. 경주 곳곳에 남아있는 유적지와 많은 문화재들은 국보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래서 불국사, 석굴암, 신라문화유적지구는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되기도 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지역 가이드를 통해서 조금 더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가는 법 한번 알아볼까요? 경주는 접근성이 좋은 여행지 중 한 곳인데요. 경상북도에 위치해 아래로는 울산이 있고 옆으로는 대구가 있는 곳이 경주이고요. 교통편이 발달해 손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우선 열차의 경우에는 서울 기준으로 배차 시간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간격으로 신경주역으로 출발하고 있어요. 가격은 케이티엑스 기준 육만 구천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버스의 경우는 한 시간 간격으로 운행이 되고 있고 또 네 시간 반 정도 시간이 소요되지만 프리미엄 버스도 삼만 삼천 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프리미엄 버스를 타고 경주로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음, 국내 여행은 뭐니 뭐니 해도 먹방이겠죠. 경주도 먹을 것이 굉장히 많은 지역 중에 한 곳인데요. 전통 음식으로는 찰보리빵과 황남빵, 그리고 법주가 있습니다. 찰보리빵은 경주에서 생산되는 찰보리와 통귀리를 주 원료로 사용하고 있고요. 식감이 쫀득하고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웰빙 식품으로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합니다. 또 황남빵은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황남동에서 만들어졌다고 해서 황남빵으로 불리게 됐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향토 음식으로 지정되면서 대표적인 경주의 특산품이 되었습니다. 또 유명한 것이 법주인데요. 어, 유명한 법주 중에서는 교동법주와 경주법주가 있고요. 방식을 활용해 만들어지는 술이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불고기와 매운탕은 단지가 조성될 만큼 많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죠? 또 최근 경주 여행의 붐을 일으킨 황리단길이 있는데요. 황리단길에는 다양한 카페와 맛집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한옥을 개조해서 만들었고요. 요즘 유행하는 뉴트로와도 딱 떨어지는 분위기라서 가서 사진 찍기도 좋고 음식도 대부분 맛있더라고요. 자세한 핫플 정보는 위쪽에 올려드릴 테니까 본 영상 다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죠. 경주는 크게 경주 시내권, 불국사권, 보문관광단지권, 남산권, 서학권, 북부문화권, 동해권으로 구분이 되고요. 대부분의 여행자들은 경주 시내권과 불국사권에서 여행을 하게 됩니다. 많이들 가시는 황리단길이나 대릉원, 안압지 등이 경주 시내권에 있기 때문인데요. 여행 일정이 짧으시다면 경주 시내권과 불국사권 위주로 관광하시고 여행 일정이 조금 여유가 있으시다면 서학, 남산, 동해권까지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행은 어떤 사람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컨셉이 달라지잖아요. 그 목적이 관광이든 휴식이든 기본적인 대표 관광지인 불국사나 첨성대 같은 곳들은 빠지지 않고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대 관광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첨성대는 동아시아에 존재하는 천문대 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래요. 국보 제삼십일 호인데 우리나라 고대 건축물 중에서 유일하게 복원이나 재건이 이루어지지 않은 건축물로 알려져 있고요. 칠 세기 중엽 신라의 선덕여왕이 건립을 했다고 합니다. 또 불국사 같은 경우에는 석굴암과 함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어요. 치밀한 구성의 완성도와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절입니다. 다보탑, 석가탑, 연화칠보교 등 수많은 국보를 가지고 있는 한국의 대표 건축물 중에 하나로서 우리가 수학여행 갈 때 빠지지 않고 방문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곳이기 때문이겠죠. 경주 문화관광 홈페이지에 추천 여행 코스 들어가 보시면은 일자별로 관광 코스가 좀 짜여져 있거든요. 그 짜여져 있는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양한 체험 여행이 가능한 곳이 경주인데요. 저는 개화기 의상을 입는 개화기 의상 입고 돌아다니는 체험을 했었는데 자전거 타고 경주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실제로 문화관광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다양한 종류의 체험 코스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미리 알아보시고 체험 코스 통해서 조금 더 다채로운 경주를 즐겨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불국사는 관광객이 정말 많이 모이는 곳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그거를 생각을 못하고 시간을 여유롭게 생각했다가 시간이 너무 촉박해져서 차가 너무 막히는 바람에 불국사를 방문하지 못했습니다.
불국사 가시는 분들은 이른 오전에 불국사를 방문하시거나 그렇지 않다면 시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가지고 불국사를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른 데보다 불국사는 특히 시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가지셔야 돼요. 경주 시내권은 대부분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데 이게 택시를 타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또 걷자니 조금 먼 정도의 거리예요. 그래서 자전거 타는 거 많이 보실 수 있는데 돌아다니실 때 자전거 대여해서 돌아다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 경주는 체험 여행을 통해서 다채로운 여행을 할 수 있는데요. 요 아래 보이는 요 다양한 체험들을 통해서 여행을 다채롭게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와우.
저도 다음에 가면 꼭 체험하는 거 한번 해보려고요. 공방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 같이 짧은 여행은 어, 경주 시내권에 있는 황리단길 쪽에서 한옥스테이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아무래도 이 일정이 짧다 보면 멀리 외곽 쪽으로 나가는 것보다는 대부분 경주 시내에서 관광을 하기 때문에 경주 시내 관광은 당연히 경주 시내 안에 있는 숙소를 잡았을 때 조금 더 효율적이겠죠. 특히 황리단길에는 맛집이랑 카페들이 대부분 몰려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숙소를 잡으시면 늦게까지 놀아도 또 금방 숙소로 돌아갈 수 있고 이동 시간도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곳이에요. 또 일정이 조금 길거나 휴식 위주의 여행을 가신다면 보문 관광단지 쪽에 있는 리조트 쪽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사실 저도 보문 관광단지 쪽에 있는 리조트는 못 가봤거든요. 다음에 방문하게 된다면 조금 더 시간을 여유롭게 가져서 관광단지에서 휴식하는 컨셉으로 여행을 한번 떠나보고 싶습니다. 이게 정리를 하자면 황리단길 플러스 자전거, 또 보문 관광단지 플러스 차 렌트로 다니시면 편하게 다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떠신가요? 간략하게 정리한 경주였고요. 경주가 생각보다 볼 것도 진짜 많고 즐길 것도 많고 맛집도 많고 해서 십 대 이후 성인으로 여행으로서는 첫 방문이었는데 이게 마치 제주도처럼 좀 감성 있는 느낌이 있어서 기회가 된다면 조만간 또 경주를 방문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요. 여러분도 제 영상 보시고 경주 여행 충분히 즐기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여행 영상, 여행 브이로그, 또 지역 가이드로 돌아올 테니까요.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독해주시고 새로운 여행 정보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